자, 최부자댁에서 봤을 때 이 봉우리 세 개가 눈썹 긋고 있는 것이 이 최부자댁의 종가댁 말고도 여기가 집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나 그 중에서도 왜 최부자댁 집이냐? 이 산하고 저 불국사 밑에서 흘러내려오는 물하고 간에 이 집이 딱 삼합을 이룬다는 게, 그게 뭐냐? 십이운성 삼합이라. 그것을 이루는 자리에 이런 부와 기를 가진 분들이 태어난다는 거지. 여기는 이제 풍수적이기 때문에, 풍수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는 자 설명을 못하지. 단, 그 동네가 좋아서 우리는 구경을 가면은 딱 보는 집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양진당, 입암 고택집가, 안동 하여마을에, 그 다음에 서해 유성룡이 살았던 충효당가, 또는 양동마을에 가면 송담 서백당의 집인 손소 그 어른의 집가, 그 다음에는 최부자댁에 오보면은 그 주변에 전부 다가 기아집이라. 그게 옛날에는 신라시대 때 요석공주가 살았던 동네입니다. 그 요석궁이에요. 요석궁. 거기에 그 많은 동네에 집이 많아도 우리는 구경하는 집은 최부자댁 집. 왜 거기 가요? 그 동네에서 물과 산가 그 집이 그 집만 딱 맞기 때문에 그 집에서 부와 기가 있기 때문에 가게 되는 것이죠. 파평윤 씨 그때 태사공 윤신달이 있는데, 고려가 후삼국 통일을 하고 윤신달이라는 그 어른이 경주 도독으로 내려오게 돼서 경주를 다스리게 되죠. 그러면 경주에 내려와서 계시다가 돌아가셔가지고 그 한강에다가 를 쓰게 됩니다. 먼저 내가 그 파평윤 씨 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가 될 적에 내가 여기 한번 가서 살펴본 바, 후손이 대통령이 나올 거라는 것을 이미 짐작이 돼서 내가 그때 같이 간 학생들한테 대통령이 된다, 이렇게 내가 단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 밑에 있는 이걸 정순이라고 하는데, 이 정순이 받쳐주는 정순이 너무 튼튼하고 좋습니다. 이 봉을 받쳐주는, 묘를 받쳐주는 이 정순이 너무 튼튼합니다. 이것이 백성이지.
백성이. 자, 그 다음 이런 산들이 만중산이라. 이런 산이 아름답고 좋은 산들이 문필봉, 일자, 안산, 그리고 또는 천마산, 이런 모든 이런 수십 가지의 산들이, 여기 일자 안산이죠. 이거는 문필봉이죠. 이런 수십 가지의 산들이 이 묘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다. 그래 어찌 여기서 대통령이라는 인물이 하나 안 나겠노, 이 말이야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겠죠. 선생님, 그것이 고려말에 썼는데 고려말 400년, 500년, 조선시대 500년, 1000년이 넘은데 거기에서 사람이 나옵니까? 묘자리가 좋으면은 1000년이 넘었으면은 죽은 묘의 사람의 뼈가 다시 불어납니다. 안 썩습니다. 그 기는 뻗치 나가는데 그 태어난 사람의 사주와 이 묘와 딱 맞아지면은 그 많은 자손들 중에 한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만한 사람이 튀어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 좋죠. 내락하면서 얼마나 당당하면서도 산이 딱 바르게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정직합니까? 당당하게 앉아있으면서 산이 저렇게 바르게 있으면, 산이 약간 구부리다 이러면 사람이 사기꾼 됩니다. 산이 이렇게 정확하게 바르게 딱 앉아있으니까 사람이 굉장히 정확하고 똑똑하지. 다재다능합니다. 그 다음, 예, 보세요. 이런 거 보세요. 산. 이 산하고 저 산하고 또 다른. 이것도 산이 얼마나 정확하게 정자세로 앉아 있습니까? 그 다음 다른 산. 이 보세요. 좋지요? 하나도 산이 뻘거러진 게 없습니다. 아, 그래. 여기서 사람이 논다. 그때 우리 풍수 공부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나하고 같이 가서 그거를 논하게 되었죠. 여기 뭐 상세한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. 자, 한번 해보세요. 다른 건 넣은 게 없어요. 네.
참 좋습니다. 산이 보세요. 어디에 하나 어그러진 게 있습니까? 전부 다 딱 지 자세로 앉아가지고. 이 보세요. 암산을 비롯해서 밖에 이 산들이 다 짜여져 있는 거 보세요. 이게 많은 사람들을 보세요. 참 안 좋습니까? 예. 자, 그 다음. 이제 요 끄고 딴 거, 여기가 이제, 여기 가보면은 대단합니다. 이 봉강제에 가보면은, 예. 참 여러분들이 얼마 멀지 않습니다. 안강, 기계면 안강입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가보세요. 이 가보면은요, 정말 참 우리 눈이 펑펑 떠입니다. 이거로 바르게 볼 줄 알 때 비로소 역학도 볼 줄 알고, 역학을 바르게 볼 줄 알 때 비로소 이것도 바르게 우리는 산가 물가 들가 역학을 바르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나는 역학한데 풍수는 모른다. 나는 풍수한데 역학 모른다. 그거를 말해서 뭐라 한다? 반풍수. 그거를 말해서 반풍수라고 하는 거죠. 능학마을 저 충북입니다. 충북 진천 쪽에 있습니다. 예. 요 나왔어요. 대단하죠. 소가 엎드려가 있는 소의 젖입니다. 소의 젖이니까 소의 젖에다가 놔면은 소에서 젖이 나오겠지요. 그런 게 설이 있습니다. 여기에 <coughs> 건재라는 분이, 건재가 그때 정승입니다. 요 건건은 조선 건국의 개국공신입니다. 건건. 그 다음에 건람은 누구예요? 세조의 개국공신이죠. 그때 이 묘를 이장, 건재가 그때 정승인데 이장할 적에 이 건너에 수도승인 동자승을 보고 묘 파는 데 가서 물을 좀 얻어오라. 그 묘를 파면 물이 나오니까 물을 얻어온다. 이러니까 동자승이 가서 여기에 물이 나오니까 물 좀 주세요 하면서 얻으러 온 기라. 그런 게 그때 지사하고, 예, 이 정승이 묘를 옮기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한번 오겠지요. 그래야 그 자기 어떤 또 옛날이나 지금은 똑같습니다. 눈뜨가 찍어보는 것이지.
그러니까 그때 지사하고 얼굴이 새파래지는 거예요. 요 물이 안 나는데 파는데 물로 들어왔다. 그래서 좀 있으니 밖에는 물이 치 올라오는 거예요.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겠냐. 그럼 누가 물을 넣어 들어올 겁니까? 저쪽에 우리 스님. 그러면 그 스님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묻습니다. 가르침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육합이 있지요. 자, 육합이 뭐뭐 있어요? 지지 육합 따져보세요.
자추.
자추, 또 오미, 또 큰일 났다니?
인세, 인해,
임.
이내,
요술,
요술, 진유,
진유.
그런 게 이제 육합이고. 그러면 여기에 자자오양인데 자자오양에 물이 노니까 이 물을 막으려고 하면 어디다 막죠? 축에다가 구멍을 퍼프면 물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스님이 그렇게 일러준 거예요. 물이 끝이니까 이 세계가 이 물을 보는 게 얼마나 좋아요. 소가 엎드려 가지고 이 마음껏 자손들이 물을 먹고 그 젖을 먹고 자라지. 그래서 이 집안에 그런 말이 있죠. 네. 문중에 돈이 많아가지고 자손들이 대학 등록, 대학 시험이 돼가지고 등록할 적에 자손들이 여기 와서 절을 하면 그 묘를 관리하는 분이 비디오를 찍어가지고 보내면 등록금이 다 나온다. 이렇게 보면.